라라의 트롯 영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가요를 통해서 재밌게 영어를 배워보는 시간, 라라의 트롯 영어 진행을 맡은 저는 신인 트롯 가수 장성규. <laughs>
저는 라라입니다.
야, 지난 방송 야야야 What's wrong my age, 내 나이가 어때서 반응이 어땠나요?
어, 폭발적이었죠.
아, 그렇죠.
그게 왜냐면요, 곡의 선곡에서요, 이 이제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이 곡은요, 남녀노소 불문, 세대 불문, 백 세에서부터 십 대 소녀까지 사랑이란 감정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너무 좋았다.
음. 어. 네. 음. 저는 진짜 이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 게요, 친구들이랑 노래방을 갔을 때 갑자기 제가 이걸 딱 선곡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뭐지? 이러는 거예요. 왜 갑자기 트로트를?
<laughs>
그러다 딱 시작하다가 야야 What's wrong with my age 하니까 애들이 깜짝 놀라 와, 스타가 됐습니다. 덕분에.
와, 그러셨구나.
<laughs> 여러분도 이 시간 정말 잘 배우셔서 써먹으세요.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영어는 영어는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영어는요, 그렇죠.
어떻게 해야 되죠? 영어는 계속.
반복.
그렇습니다.
네.
반복입니다.
네네.
자, 오늘 또 트롯 노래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이 노래는 우리 라라가 무조건 해야 된다.
네. 네.
예?
네, 네네.
그렇죠? 뭡니까?
어, 너무 이 곡이 들을 때마다 이제 좋은 곡들은 많이 있는데요.
네. 네.
이 장윤정님의 사랑아라는 곡을 제가 강추를 했거든요.
맞아요.
이 곡은 들을 때마다 늘 새로워요.
아,
그리고 또 분위기를 업시키, 업시키는 데는 이것만한 게 없어요. 제가 강추합니다.
최고죠.
<laughs>
최고죠. 입에서 침 나오네. <laughs> 자, 오늘 또 라라의 어떤 안무가 나올지도 또 궁금합니다. 자, 먼저 노래를 잠깐 들어보시죠. 사랑아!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돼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갈 테면 가봐, 뭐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신 볼 수 없던 사랑아 사랑. 와우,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Oh, oh. 언젠간 그댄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그대 볼 수 없으리.
아, 정말. 저는 사실은요, 에, 이 라라의 트롯 영어 하기 전에는 사랑아 했을 때 백 퍼센트 더원의 사랑아 이 노래를 불렀을 거예요.
네. 네. 음. 어, 정말요?
근데 이제는 저는 싫습니다.
네.
예, 사랑아 이런 거 싫어요. 사랑아 빨리 배워보고 <laughs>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 장윤정의 사랑아가 아니라 요즘에 정말로 핫한 여성 사 인조 그룹 플러스 T의 노래로 들어봤는데 이것도 또 신선하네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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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러네요.
네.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어떤 표현을 배워보도록 할까요?
아, 네, 우선은요.
네.
첫째 가사 중에요. 안 돼요, 안 돼요, 날 두고 떠나면 안 돼요라는 그 가사를 배워볼 건데요.
어.
우선 떠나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음.
leave라는 단어가 있어요.
Leave.
근데 이거는 대표적으로 뜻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leave, 떠나다, 그리고 이제 뭐뭐를 남겨두다라는 뜻이 있는데 우선은 그건 차후에 또 나오기 때문에 떠나다로만 할게요.
어. 네. 네, leave.
여기서 날 두고 떠나면 안 돼요니까 우선 당신이 떠나는 거거든요.
네.
당신이 나를 떠나다 하면 you leave me.
아.
근데 지금 날 두고 떠나면 안 된다고 했기 때문에 can't라는 단어 써서 그렇죠.
네. Cannot. 어.
I can, 어, you cannot leave me.
어.
그렇죠? 근데 you cannot leave me라고 해도 되지만 you cannot 다음에 be leaving.
네. 어.
Be leaving은 이게 진행형이거든요.
네네.
지금 you can 할 수 없어요. 지금 떠나가는 중이면 안 돼요라는 그 진행의 느낌을 조금 살리고 싶어서 물론 라임도 맞추는 게 있지만 you can't be leaving 지금 이것처럼 like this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해봤거든요.
아. 네. 아, 그러니까 상대방이 지금 이제 이게 진행형을 쓸 경우에는 그냥 획 가버리는 게 아니라 지금 갈까 말까 뭔가 지금 움직이는 느낌이 좀 드네요.
지금 막 떠나가는, 근데 이 곡은 작 분석을 하시면은요 이미 떠났어요.
그러니까. 네. 떠났어요.
이미 떠났는데 이분이 그분을 못 놓고 있는 거죠.
못 놓고 있는 거야.
뭐 마음속으로 갔는데 저는 그렇게 분석을 했는데 제가 맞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갔는데. 아. 맞는 것 같아요.
정말요?
그래서 사실은 you cannot be leaving이 더 좀 어울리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미 가버린 기억 속의 사람이지만 나 스스로 지금도 떠나가는 그거를 놓고 있지 못하다.
네. 보고 있는 것 같아.
그런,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You can't be living like this라는 그런 표현으로 제가 좀 바꿔봤어요.
아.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네. 네, 그리고요. 또 이렇게 말했어요.
네.
너무 마음 아픈데요. 그렇게 못해. 난 절대로 보낼 수는 없어.
아!
<laughs> 떠날 수는
이런 경험 라라도 있으시잖아요.
보낼 수 없어. 그렇죠.
어.
보낼 수 없는.
어떻게 할 거야, 근데 간다는데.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사랑이라는 게 이게 서로 좋아야 되는 건데 상대방만 좋아할 수도 나만 좋아할 수도 그거는 그 이성적으로는 알지만 이 마음이 허용을 안 해주는 거잖아요.
네. 하여튼 이 간절함을 영어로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우선은요, 보낼 수 없다 해서 이제 긍정으로 뭐뭐 할 수 있다, 뭐뭐하게 한다, 시키다라고 할 때 우리는 let이라는 단어를 쓰거든요.
있다. 오.
시키다, 뭐뭐하게 내버려두다, 또는 이제 허용해주다 이런 뜻으로 let 다음에 사람을 쓰고 그 뒤에 동사를 쓰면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게끔 허용해주다, 뭐 시키다.
음. 네.
예를 들면 이 프로에서는요, 라라는 댄스를 하고 성규는 지금 노래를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let을 사용하면요, let 라라 dance 이렇게 하면 라라가 댄스를 하게 해준다.
Let Lara dance. 아.
허락을 해준다, 시켜줘. 라라 댄스하게 좀 해봐.
아.
Let Lara dance 이런 느낌이고요.
어.
Let 성규 sing 이러면 성규가 노래를 하는 거긴 하잖아요.
성규 sing. 어, 그렇죠.
하게 내버려두다.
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네.
근데 여기서요, 연습을 조금 해보면은요, 우리 겨울 왕국에 네네
네네. 아, 그 전에 이거, 이거는 한번 온전하게 한번 다 배워볼 수는 없나요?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어떻게요? 아, 그걸 먼저 배우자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우선은 I will never, 절대로 안 돼.
I will never. 어.
Let you go, 너를 가게 한다. 이처럼, like this.
아. 너를 가게 할 수 없어.
할 수 없다. 이것처럼, like this.
I will never let you go like this.
그렇죠.
아.
그리고 이제 let이 들어간 표현을 좀 몇 개 제가 배워보면요.
좋습니다.
그 겨울 왕국의 엘사가 나오거든요. 그 엘사가 뭐가 이렇게 마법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 들키지 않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해요.
아! 그렇죠. 네.
그런데 마침내 사람들에게 들키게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 왕국을 떠나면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Let it go, let it go.
네, 맞아요.
그러잖아요.
근데 let, 뭐뭐 한다, it. 여기서 it은 뭐냐면 그 마법을 감추면서 살아왔던 그 고민과 고뇌의 그 세월, go, 가게 하겠다. 그 고민 나 이제 털어버릴 거야. 나 이제 자유야. 나 다 잊을 거야 해서 다 잊어. 이렇게 번역을 했거든요.
그 부담감을 날려버리겠다.
날려버려. 그것이 그 부담감을 go 가게 하겠다 해서 let it go인데 이게 이제 한국말로도 let it go 영어가 세 개잖아요.
보내버리겠다. 아,
그러니까 한국말로도 다 잊어. 이게 라임 맞추셨는데 정말 탁월하신 것 같아요.
아, 그런데요.
네.
지금 세대들은 사실은 Let It Go를 많이 알고 있지만, 오, 저 어렸을 때는요.
네네. 네.
사실은 또 전 세계적인 명곡에 요 비슷한 게 있었어요.
뭐죠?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aughs> 라리, Let it be도 아니고 라리비예요? <laughs>
비틀즈의 그 다음 가사 몰라요.
네네네네. 아, 네. 아, 네.
Let it be.
어, 그 Let It Be 같은 경우도요. 곡을 잘 살펴보시면은요.
네.
그 it이 뭐냐면은 이제 엄마가 엄마가 얘기를 해주는 건데요.
어.
어떤 문제가 고민이나 걱정이 있을 때 let 그냥 내버려 둬라.
아.
it 그 고민 그 자체를 be 지금 있는 그 자체로 내버려 둬라.
아.
Let it be. 그러면 순리대로 이것이 해결이 될 것이니까 그냥 내버려 둬.
아.
Let it be라는 그런 거죠.
가사로 아까 이제 돌아가서 다시 한번 기억을 하자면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네. 그렇죠. I will never let you go.
I will never. 쏙 들어오네요. I will never let you go.
Like this. Like this.
야, 예.
<laughs>
Let it be, let it be. 네, 좋습니다.
네.
자, 먼저 또 이제 세 번째 파트, 어떤 파트를 또 배워볼 수 있을까요?
어, 네. 그 가사 중에요.
네.
그렇게 하면 뒤돌아서서 너 후회를 할 거다.
음.
그러면 여기서 이제 뒤돌아서다라는 표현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볼 건데요.
네.
이 의미가 이게 몸을 돌려서 뒤돌아본다라는 게 아니고요.
Turn back.
<laughs> 그, 그쵸. 근데 여기서 뒤돌아서서 후회를 한다라는 거는 어, 이제 너가 떠났을 때 과거를 이렇게 회상해 봤을 때 너 후회스럽 거, 후회스러울 거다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네.
그러니까는 과거를 회상하다 그때 뒤를 돌아보다는 지금은 turn back, 몸을 돌린 거잖아요.
그렇죠.
또는 turn around. 이거는 지금 회상하는 거하고는 관련이 없기 때문에 지금 모든 걸 잊고 떠나봐 해서 되돌아본다라는 말은요.
돌아갔으니까. 아, 그렇구나. 음.
Look, turn이 아니고요. Look back.
Look back.
아, 보는 거죠. 뒤를 보는 거예요. 회상을 하는 거예요.
아, 헤어졌던 순간을 look back.
Look back. 그렇죠. 그리고 거기다가 on을 붙이고 그 뒤에 대상을 쓰면 누구누구를 회상하다.
아,
무엇 무엇을 회상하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
아, on ex-girlfriend.
Look back on 플러스 대상.
<laughs>
<laughs> 네네네. 그러면 예문을 들어서 몇 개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네.
어, 너 자신을 한번 돌아봐. 그러면 명령문이니까요.
어. 어.
Look back on yourself.
Look back on. 아, 너 자신.
그렇죠. 너 자신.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나 자신을 가끔은 나 돌아보거든.
Look myself.
I look back on myself.
아.
그렇게 사람을 쓰셔도 되고요.
네네.
우리가 이제 회상을 할 때는 과거에 대한 회상도 할 수가 있잖아요.
음.
과거는 the past거든요.
아.
그럼 어떻게 할까요? 나는 과거를 한번 이렇게 회상도 해.
Look, I look back on past.
I look back on the past.
The past.
The past.
아.
어, 그리고요. 제가 갑자기 떠오르는데요.
네.
그 영어 명언이 있어요.
어떤 명언이요?
영어 명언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과거를 회상하지 말라. 그러니까는 don't look back.
어.
어차피 돌아갈 수 없다면 과거를 회상하지 말라.
그러니까, 과, 그러니까 그 과거에 연연하지 마라. 약간 이런 건 비슷한 거네요. 그죠?
그분의 의도는 알 수 없지만 don't look back.
네, 네.
이게 회상하다라는 뜻이니까 그렇게 명언을 하시고 그 돌아가셨거든요.
음. 누가요?
<laughs> 저 누군지는 몰라요.
뭐 별 그렇게 큰 명언도 아닌 것 같은데 그, 뭐 그, 그런 말하고 누가 돌아가셨는지도 모르고.
<laughs> 저에겐 되게 와닿았거든요. <laughs> 근데 저 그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예?
<laughs> 아니요.
뒤를 돌아보지 말아라.
그러니까는 돌아갈 수 없다면 회- 그 과거를 회상하지도 말라.
예. 네.
이런 명언을 남기셨잖아요.
저는 그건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 별명이 뭔지 아세요?
모르죠.
한글과 영어가 섞여 있어요. 제 별명이 이불킥.
그게 뭔데요?
어?
자다가 열받아서 그냥 과거 생각나다 펑 차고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어, 네.
이불킥. 이불킥 못 들어보셨어요?
아, 들어봤죠.
들어봤죠?
네.
그만큼 저는 지난 과거에 연연합니다.
어머나. <laughs> 완전히 저랑 반대네요.
아, 그래요?
아니, 왜냐면은요, 여기서 과거를 뒤돌아보지 말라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건 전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어때요?
이 질문을 어, 인생의 초반과 중반과 후반에 어느 시점에 이 질문을 받느냐에 따라 같은 사람이지만 다른 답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제가 좀, 어, 좀 젊었을 때라면 아마 그런 대답이 나왔을 것 같은데 지금 같은 경우는요, 그렇게 대답을 한다면 저는 백 퍼센트 동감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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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이유가 뭐냐면요.
어. 왜요?
그 얼마 안 남았다.
네.
그렇기 때문에 후회하고 돌아볼 시간이 없다.
어.
그래서 저는 이분의 말씀에 전적 동감한다. 아. 시간이 없어요. 낭비할.
아.
앞만 보고 달려가기에도 바쁘다.
아.
넘어가죠.
이제 이불킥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라라가 몇 살인데 지금 제 나이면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는 거예요?
어, 글쎄요. 그건 <laughs> 해마다 바뀌니까요.
어차피 안 알려줄 거 알고 물어본 거예요.
<laughs>
자, 그럼 여기서 잠시 사랑아 후렴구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아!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어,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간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땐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리.
야, 역시 노래는 이 절이야. 그죠? <laughs> 예? 와! 좋아. 여기서 이제 우리 또 신속하게 또 배워볼 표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네.
이제 이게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해서요.
네.
후회를 하다라는 표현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후회하다. 음.
그 후회하다라는 단어는 있죠.
Regret.
regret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오늘은 두 가지 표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
그 regret이라는 단어 후회하다랑 아까 이불킥 말씀하셨는데요.
이불킥. 아.
<laughs> 영어에도요. 후회하다라는 표현이 kick oneself라는 표현이 있어요.
오, 진짜요? 거기도 킥이 들어가요?
<laughs> 네네네.
와, 이게 콩글리시가 아니구나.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내가 후회를 한다는 건요.
예.
I kick myself.
오.
그리고 이제 너가 후회를 한다면은 you kick yourself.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는데요.
아. 네네.
이제 문장으로 연습을 하면요.
음.
우리가 이제 경우에 따라서 어떤 결정을 할 때 엄청 심사숙고해서 결정을 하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회할 때가 있거든요.
보통 주식할 때 그러잖아요.
<laughs> 그런가요?
심사숙고했는데 그냥 선택만 안 떨어져. 예.
<laughs> 그래서 그 결정이라는 게 the decision.
네. The decision.
The decision. 자, 그러면은요.
어.
내가 내린 결정에 후회를 한다라고 하면 I kick myself 그 뒤에다가 for, for 그걸 붙이고 그 단어를 써주시면 돼요.
For. 아.
The decision.
아.
I kick myself for the decision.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이게 더 여름이 더워지니까, 예, 사람들이 그동안 많이 먹었던 걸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네.
또 살쪄갖고.
어, 그리고 예, 어저께도 저도 냉장고에 샌드위치가 있는 거예요.
예. 예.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오늘 녹화 먹었죠.
아! 괜찮아요. 어차피 조금 있다가 댄스로 다 뺄 거니까.
<laughs> 저,
그나저나 많은 분들이 이렇게 먹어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많은데,
그 저 지금 후회하니까 이 말 해야 돼요. I kick myself for eating.
아, 먹은 걸 후회해.
어젯밤에 안 먹어야 되는데 먹은 거 너무 후회해요.
그러니까.
그리고요, 혹시 성규 씨는 결근 같은 거 해본 적 있으세요?
결근하면 큰일 납니다. 저 생방송하기 때문에. 제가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정말이에요?
예, 뉴스 앵커기 때문에.
어, 어, 그러시구나.
<laughs> 결근하면 큰일 나죠.
왜냐면은 결근하다 할 때는요, 아프다 해서 이제 전화하다, call, 그리고 in, 안으로 전화해서 sick, 저 아파요.
네. 아, 어, 네.
call in sick이 결근하다거든요.
우와, 신기하네요, 표현이.
어, 어, 그렇죠.
네.
그래서 내가 만약에 결근을 해가지고, 아우, 아유, 안 할 걸.
오.
내일 일 더 많이 해야 되는데, 나 지금 후회 중이다라고 많이 표현한다면, I am kicking.
아,
나 막 차고 있는 거예요. 후회가 밀려와요. I'm kicking myself for calling in sick.
calling in. 아, call, in, calling in sick.
이렇게. <laughs> 네, 이 for가 그렇죠.
아프다고 전화해. 그게 결근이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저도 이제 아파서 전화합니다. 뉴스 빠질 수 있을까요? 안 돼, 나와! <laughs> 농담이고요. <laughs> 저도 아플 땐 쉽니다.
<laughs> 네네네.
네. 자, 다섯 번째 표현 한번, 아, 이거 아니죠. 가사로 돌아가서 그땐 그래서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네네네. 어, 그걸 다 이제, 그렇죠.
이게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걸 다 붙여야 되니까 그때는 하면 아직 이제 이게 미래형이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By then. By 미래형 시점을 딱 잡아주는 거예요.
아, by then.
그때, by then. 그럼 여기서 누가 돌아서서 후회를 하냐? 너가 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너가 돌아선다. You will look back. 그렇죠? 그리고 당신이 후회를 하는 건데 regret all of it. 그런 행동 모두 다. All of it.
아.
이렇게 되는 거죠.
By then you will look back and regret all of it.
네. 네.
아, 입에 착착 붙네요. 이거 이따 부를래요. <laughs> 자, 다섯 번째 표현 들어갑니다.
네. 다섯 번째 표현이 어떤 거였죠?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아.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지금 이제. 라라 지금 당 떨어졌어요? 네? 샌드위치 하나 사다 드려요?
네, 우선 사랑하라는 게 그냥 love면 되는데요.
네.
이게 음율을 좀 맞추느라고요. My dear love 한번 해보시겠어요? 사랑아.
My dear love.
음 맞춰가지고.
네, my dear.
<laughs> 아, 내가 원했던 게 아닌데요.
야, 오늘 복장과 잘 어울려.
<laughs> 일단 패스.
My dear love. 예? 예?
<laughs> 일단 패스요.
네.
자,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라고 했는데요. 어, 아까 leave가 떠나다도 있고 남겨두다, 남겨두다라는 뜻도 있다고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나를 내버려둬라고 하면 혼자 내버려둬. Leave me alone, 남겨두는 거거든요.
네.
Alone, 혼자 나를 내버려둬. 그러니까 건들지 마, 말고 좀 비켜줘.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뭐라고 했나요?
음.
떠나가지 마.
마.
근데 이게 don't leave me alone 하면 나를 혼자 있게 내버려 두지 마.
마.
즉 떠나지 마.
아, 그런 의역이 되는 거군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오, 좋습니다.
네. 다시 복습할까요?
네, 좋습니다.
사랑아, my dear love, please don't leave me here alone.
Please don't leave me here alone. 아, 좋네요.
<laughs> 여기 here 굳이 필요 없는데 이거 왜 들어갔을까요?
네. 라임상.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이제 감사합니다.
<laughs> 어, 이제 척하면 <laughs> 척하면 척.
덕분에 노래 잘할게요. 네네. 자, 그럼 오늘 배운 모든 표현들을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중요 표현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네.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죠. You can't leave me 해도 되지만 you can't be living like this.
어.
이렇게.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I'll never let you go.
어. 그땐 뒤돌아서서 후회를 할 거야.
이거 지금 막 배웠던 거잖아요. 그렇죠?
네. By then
By then you will look back and regret all of it.
and all of it.
<laughs> 네.
마지막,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My dear love, please don't leave me here alone.
Love. 여기서 here는 라임 때문에 넣은 거예요.
<laughs> 그렇죠. <laughs>
<laughs> 자, 그럼 저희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럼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어, 그렇죠.
자, 여기 그분 좀 들어오게 한번 뿅망치 좀 쳐주세요.
<laughs> 뿅! <laughs> 노래를 엄청 뿅!
안 돼요, 안 돼. You can't be leaving me like this. 그렇겐 못해. I'll never let you go like this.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By then you will look back and regret all of it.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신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Oh, my dear love, please don't leave me here alone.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신 나를 찾지 마. Oh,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아, 이거 남자 키 쉽지 않았습니다.
와. <laughs> 아니,
My dear love.
아니 노래를 어쩜 그렇게 잘하세요?
아, 진짜 죽어라 연습합니다.
네. 와, 대단하세요, 진짜.
네, 진짜 이게 책임감이 점점 무거워져요.
음.
그만큼 너무 재밌어요. 덕분에, 덕분에. 자, 여러분들도 오늘 표현 꼭 한번 자주 자주 반복해서 써보시면 인싸 될 겁니다. 확실하죠?
어, 그럼요.
자, 트롯가를 통해서 재밌게 영어 표현을 배워보는 라라의 트롯 영어.
<laughs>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My dear love, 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